HLB 주주 여러분들 긴급 속보입니다. 어, 오늘 그 강남선비고요. 저를 보신다면 일시정지해 주시고 어, 이런 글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 사느니 에이비엘 바이오 사는 게 더 좋다는 얘기도 드린 바 있고요. 어, 최근에 멤버십은 아주 수익 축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지금은 아무래도 조방원 시대라고 조선, 방산, 원자력 이런 주식들이 상대적 강세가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공부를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어, 이제 인스피언 같은 종목도 사실 최근에 멤버십에서 사라고 했는데 바로 급등이 나왔었죠. 여기서 보시면 이십삼 일에 멤버십에서 사라고 했는데, 그래서 장기 연장 결제 해주신 분들 꽤 계신 것 같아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HLB 주가 전망을 도와드리면서 제가 꼭 드리는 얘기가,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는 아주 오랫동안 말씀드린 게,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 저는 응원할 거지만 내릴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그 이야기는 어, 사실 삼 년 연속 적자인 기업이 반등을 할 때는 분명히 어떤 신호가 있습니다. 그 신호를 눈치채고 그때 사는 게 훨씬 좋다라는 얘기 드리면 있는데요. 그 신호는 차트로 봤을 때는 일단 두 가지입니다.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종목이거나 신고가를 가는 종목입니다. 신고가를 가는 종목은 평균적으로는 두 가지 사례뿐이 없습니다. 어, 상투를 잡거나 아니면 더 올라가거나. 박스권을 그 돌파하는 종목도 사실 똑같습니다. 어, 여기서 더 오르거나 아니면은 그냥 페이크여서 여기서 오르고 그냥 오르지 못하고 밑으로 그냥 쭉 빠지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최근에 에이치엘비가 보시면은 FDA 동물 실험 단기적 폐지, HLB 씨알오 인수 효과 반감, 이런 뉴스가 떴는데요. 최근에 인수합병으로 천억 원 이상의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씨알오 사업을 강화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정책이 바뀌면서, 미국 에프디에이의 정책이 바뀌면서 이런 투자가 그렇게 재미를 못 볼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가 있었고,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게, 어떤 주식이 올라갈 때는 이런 고점을 미세하게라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근데 구만 팔천백 원을 전혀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흔들리고, 그쵸? 또 흔들리고 이렇게 벌어지는 거는 지금 이렇게 다 내리고 나서 지금 이 주식이 안 좋다고 얘기한 게 아니고, 제가 그때 당시에도 분명히 리스크가 있을 겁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고 그걸 알려드렸는데, 그 단기적인 그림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모든 주식은 그 주식이 갖고 있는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식이 갖고 있는 변동성에 대해서 데이터 측면에서 보면 한 삼십세 개 정도로 나뉘, 크게는 세 개 정도 나뉘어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이 주식도 뭐라고 했냐면 구만 원대 사시면 물리니까 round price 관점에서 팔만 원 이하에서 사시면 수익이 날 겁니다. Round price는 뭐냐면은 이제 알피라는 개념인데, round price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이, 이 개념에 대해서는 이천팔 년에 어, 그 배운 건데요. 어, 이제 제야의 고수라고 할 수 있는 분한테 일 세대, 일 세대 이제 투자 고수한테 배운 건데, 이 알피가 뭐냐면은 이제 구만 원이면은 구만 원 이하에서 구만 원 위로 올라가는 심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십만 원 기준으로는 칠, 팔, 구만 원이 뭐 매수하기 좋은 상황이고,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은 단기적으로 하락하기 좋은 포인트예요. 만약에 십만 원을 돌파한 주식이, 만약에 십만 원을 돌파한 주식이, 만약에 이 에이치비가 십만 원을 돌파했다면 십만 원 밑에서 또는 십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려는 내러티브, 모멘텀이 확실하다면은 그 주식은 올라가지만, 어, 십만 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 상태에서 계속 이 지지부진하다면은 당연히 팔만 원 밑에서 깨지고, 그리고 위로 올라가려다가 다시 팔만 원 밑에서 또 깨지고, 다시 또 칠만 원이 깨지고, 다시 또 육만 원이 깨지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 무슨 의미인지 알겠습니까? 한없이 위로 올라가는 주식도 없고 한없이 내려가는 주식도 없는데, 근데 저는 이제 제약바이오의 진짜 무서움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HLB 주주 여러분들 분명히 그런 것 같아요. HLB 주주 여러분들과 극우, 극좌, 이렇게 이제 막 무조건 민주당 좋은 사람들이야, 무조건 뭐 국민은행 힘이 좋은 사람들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제 그걸 비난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이렇게 뭐 어떤 주식에 빠져 있어. 내가 카카오에 물려 있어. 그러면 카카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은요, 사랑을 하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 주식의 성장성을 보고 컨센서스 측면에서 이 주식이 어 굉장히 큰 성장률을 갖고 있어. 그러면 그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 앞에서 예를 들어 에코프로가 성장성이 영업이익률 성장성이 전년 동기에서 가장 극단적으로 성장하는 사례가 이천이십이 년이었기 때문에 이십일 년에 이 주식을 사면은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라고 분명히 저한테 누군가 할 겁니다. 그러면 카카오도 지금부터는 어닝 서프라이즈 뭐 기록하고 컨센서스가 좋으니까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죄송한데 이제 지금은 이것보다 성장률이 더 큰 회사가 있습니다. 어떤 회사입니까? 그죠? 조선 쪽이에요. 그죠? 조선 쪽이 훨씬 성장률이 큽니다. 그리고 태양광 쪽이 성장률이 훨씬 큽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성장하는 회사보다 칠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성장하는 회사가 더 좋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주가의 상승률이 더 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제 선박 엔진 같은 경우도 에이치 현대마엔진 쇼, 쇼티지고 이십육 년까지는 무조건 성장하니까 이거는 그냥 오, 들어 올릴 겁니다 라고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사이까지 쉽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했던 게 이 구간이었거든요. 들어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에이치엘비를 사느니 여기에서 보시면은 에이비엘 바이오를 사는 게 좋다고 얘기한 게 일월 이십사일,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게 삼만 원대에서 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수익이 잘 나는 그 전문가는 다 이유가 있어요. 회원분들이 수익이 잘 나가지고 회원분들이 막 연장 결제하겠다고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비엘 바이오도 제가 치매 관련해서 사실상 대장주 역할을 할 것이다 얘기를 했던 게 삼만 원, 사만 원 사이에서 일월 달부터 해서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계속 이 회사도 적자 지속 이렇게 안 좋습니다만 이십오 년에 압도적인 성장을 한다고 여기 컨센서스가 찍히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에이치엘비가 그런 징조가 과연 있나요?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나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저는 어, 응원은 합니다만 못 올라갈 가능성도 높고, 여러분들이 이런 주식 물려있는 것보다 되도록이면 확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칠월 달에도 이 주식 올라갈 때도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더 올라가길 기대하기도 하고 저는 무조건 올라가길 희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셔야죠. 근데 저는 제 의견과 달리 이게 잘 되길 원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르겠다. 모르겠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저는 이런 자료를 놓고 사실은 저희 멤버십에 어 아주 그 실적이 발표할 때마다 어떤 섹터가 가장 실적이 좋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어 강조 또 교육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멤버십에서 제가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을 처음 어 칠월 팔일 그리고 사월 십구일 한화엔진 말씀드릴 때도 이런 걸 근거로, 제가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저는 필터링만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근거로, 그리고 이제 저는 하루에 삼십 개 이상의 리포트를 보기 때문에 어 이런 근거로 여기서 보시면은 결국 뭐예요? 지금 주도주가 조선, 방산, 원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에 지금 묶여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장이 너무 좋은데 여러분 주식이 안 올라간다면은 여러분 주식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이 종목을 아무리 못해도 열 개, 백 개라도 매도하고 반드시 잘 될 만한 사람과 같이 공부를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린 종목은 육 년이 지나야 오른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통계적으로는 아마 물린 종목으로는 절대 수익이 안 나고 여러분들이 빨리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 결단이 분명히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거고, 어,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 못하는 사람이 공부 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공부 잘하는 사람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걸 우리는 이제 역설계라는 책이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잘 되는 데를 빨리 따라가야 됩니다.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로는 절대 절대 여러분들이 어, 기사회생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어, 물론 제 얘기와 달리 저는 이 종목이 장, 반드시 잘 되길 원합니다. 근데 제가 여태까지 안 된다고 얘기했던 신라젠 어, 완전한 폭락이 나왔고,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어, 어, 폭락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던 에코프로비엠 엄청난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폭락이 나왔습니다. 육 년 이상 걸린다고 했어요. 이런 주도주가 다시 어, 정상으로 바뀌기까지는. 그리고 음, 지금은 이제 제가 에이치디 작년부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이런 조선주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조선주는 계속 올라갑니다. 조선, 방산, 원전! 지금은 조방원 시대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조선은 최소 이천이십칠 년까지 실적 개선이 기대 지속된다. 여기서 최소라는 위치가 중요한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제가 현대미포 실적을 이제 찾아보니 현대미포 같은 경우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그러니까 이천삼 년부터 흑자 전환을 시작해서 이천칠 년까지 총 오 년간 어, 실적이 좋았는데요. 이렇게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고 좀, 좀 지지부진하다 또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한 이런 시점에 계속 시장에선 반응이 나왔는데, 어, 그때 이제 보시면은 결국 그때도 보시면은 어, 어떤 사람이 이 주식을 여기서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여기서 삼만 원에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시에. 근데 삼만 원 샀는데 십삼만 원, 십이만 원 가니까 네 배 오르니까 굉장히 크게 올랐다고 생각하고 이제 다 오른 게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슈퍼 사이클이란 건 뭐냐면은, 그쵸? 슈퍼 사이클이란 거는 열다섯 배 정도 올라가야 슈퍼 사이클이, 어, 종, 어느 정도 종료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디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 자, 자세히 보세요. 당시에 이제, 어, 만 원 전후인 종목이 이십만 원, 이십 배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이클이 이십삼, 이십사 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사실상 팔만 원, 십만 원에서 시작한 주식이 겨우 뭐, 음, 두 배, 세 배 올라갔다고 거기서 끝일까에 대해서는 저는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 어, 결국에는 제가 멤버십에서는 계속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반드시 좋은 주식을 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멤버십은 돈을 내고 가입하는 곳이니까. 여러분들이 HLB 같은 종목 명, 방송 보고 HLB 좋은 거 아니야, HLB 사랑에 빠진 분들은 어, 이제 사실 정신이 혼탁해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음이. 그러니까 지금 물린 종목이 잘 되리라는 생각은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가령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핵 전쟁에 대한 준비보다 배, 조선에 대한 증액을 훨씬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지금 결국에는 관세라는 거는 어, 그 물건이 왔다 갔다 하고 에너지가 왔다가 엘엔지가 왔다 갔다 하고, 어, 그런 이제 무역 속에서 우리가, 어, 미국이 겨우 거기에서 이제 딜을 계속 하려는 겁니다. 그러면 조선 같은 경우는 최소 이십, 이십칠 년까지 실적 개선 기대하는데 트럼프 효과가 기대된다. 트럼프는 어쨌든 직구, 이번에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뭐예요? 그쵸. 이십팔, 이십구까지는 반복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내러티브가. 그렇기 때문에 이십칠 년까지 최소 이런 분위기인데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어, 지난 육십 년, 칠십 년간의 조선업 사이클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평균 삼십 년 주기였습니다. 얘기는 뭐냐면 선박이라는 거는 삼십 년마다 바꿔야 되는데 지금 이십 년 만에 왜 이렇게 빨리 왔을까에 생각해 보면은 이제 선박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팔 년에 최대 사이클이 온다고 하거든요. 조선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은 친환경 선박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그게 앞당겨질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조기 폐선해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어 이제 배기가스를 많이 내뿜는 자동차 뭐 이게 뭐 세금 많이 해야 되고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전기차로 바뀌는 게 급속도였잖아요. 그러니까 친환경 선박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친환경 선박을 가장 잘하는 곳은 대한민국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대량 수주와 원자재 가격 안정, 인력량 해소 등으로 최소 이십칠 년까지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전망이다. 이 과정 속에서는 이제 로봇이 용접을 하는 상황이 왔고 이십사 시간 로봇은 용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드 타임이 굉장히 짧아지고 있고 조금 선박 수주해서 이렇게 이제 인도하는 시기가 어, 일 년이나 앞당겨졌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얘기도 여기서 띄워놨죠. 에이치디 현대삼호는 일 년이나 앞당겨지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브이엘지씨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앞당겼습니다. 이게 뭘까요? 지금 점점, 점진적으로 조선업은 이제 팔란티어와 힘을 합쳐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가 뭐냐면은 지금 인력난 문제야, 뭐 조선업이 과연 될까에 대해서 막 안 좋은 노이즈들 다 있, 있었거든요. 그때가 다 매수 찬스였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지금도 대다수의 사람은 못 올라가는 거 아닐까? 이제 그나, 끝난 거 아닐까? 끝난 거 아닐까는요, 이제 value 측면에서 어느 정도 이제 합당한 value에 왔기 때문에 이제 끝날 거 아닐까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디테일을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 피이알을 이제 앞당겨서 다 분석했을 때 이피에스가 십인데 십, 십육이니까 피이알이 뭐 이십 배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피이알이 가장 크게 올라, 그러니까 이제 평균 백에서 백 배 전후가 와야 주, 주도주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예를 들어 카카오, 카카오 피이알이 가장 높을 때가 언제였냐면 이천이십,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이 어, 종, 최고치의 그거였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뭐냐, 이백이십칠 배, 뭐 삼십육 배, 뭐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으로 분석을 해보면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이피에스 기준 피이알이 여기서 보시면은 그죠? 백팔 배, 삼십칠 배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그리고 뭐예요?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 같은 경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어떻게 됩니까? 피이알이 그쵸? 그러니까 끝나지 않는 거예요. 이게 고평가 영역으로 가려면은 실적이 처지거나 아니면 더 오르거나 해야 끝나는 겁니다. 근데 조선주, 방산, 원전이 여기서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천팔 년, 구 년 시장을 보지 못한 분들이에요. 저는 참고로 이천육 년부터 주식 투자에 대해서 연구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수익을 제대로 내줄 수 있는, 어, 계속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지금 완전한 수익 축제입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아마 힘드실 텐데요. 지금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인스피언 사라고 하면 바로 급등해가지고 큰 수익 난다 막 이러고 있고, 뭐 사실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조선주 불을 뿜네요. 여러 추천주 불을 뿜네요. 속고이던 하락장이 언제 선비님 시간 분석, 종목 분석 역시 탁월하셨습니다. 최고입니다. 그죠? 일 승 뭐 에이피알 뭐 사라고 한 종목 다 오르니까, 그죠? 지금 뭐 사실 뭐 사실 그나마 엘에스일렉트릭이 제가 너무 빨리 십구만 원, 십팔만 원, 제가 엘에스일렉트릭도 사실 이때 십, 이때부터 이제 좋게 얘기했는데, 사실 정확히는 제가 엘에스일렉트릭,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엘에스일렉트릭 제가 어, 분명히 엘에스일렉트릭을 어, 좋다고 말씀드린 게 여기서 휴스틸 엘에스일렉트릭 이때 어, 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최근에 이제 세명전기, 아무튼 뭐 선생님들 지금 그냥 뭐 사라고 하는 종목들이 너무 빨리빨리 잘 오르고 있어서 어, 사실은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당장 가입해서 바로 큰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은 멤버십에서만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그런 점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에 너무 목매지 마세요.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제가 제 말 틀리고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로 수익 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심으로 내 말, 제 말이 틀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말이 틀릴 만한 근거는 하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그래도 저점은 찍었어요. 어, 그래서 어, 틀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꼭 돈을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근데 현실적으로 분석을 제가 틀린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차화정전세는 삼백 퍼센트 평균 올랐습니다. 자동차가 당시 사백삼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년 동안. 화학은 이백팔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평균 삼백 퍼센트 올랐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른 걸 보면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른다는 가정하에서는 지금 어, 여기서 분명히 충분히 더 오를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충분히 최소 아무리 못해도 뭐예요? 그쵸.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뭐 올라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고, 만약에 조선이 주도주로 바뀐다라는 가정을 해본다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어, 성장 상승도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아직 상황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여름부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최근에 봄에 계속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계속 매수를 강조했었고, 특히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저희 멤버십에서 십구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사이 계속 매수하라고 했는데 엄청나게 수익이 계속 잘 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절대 여기서 오를 때도 매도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데서 매도하고 이런 데서 다시 살 수 있으면 매도하는 건데, 뭐 사실 뭐 지금 개인 투자자들 대다수는 직장 생활하면서 큰 돈 벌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해서 아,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특히 이제 보시면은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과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디현대마린엔진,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렇게 이제 조선 그리고 가스터빈, 원자력 관련주들이 큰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인스피어는 제가 멤버십에서 며칠 전부터 강조를 한 종목이고 신규 매수 좋다고 했는데 거의 뭐 사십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 십 퍼센트 백삼십만 원 수익, 에이치디현대미포, 피엔에스 미케닉스, 제이와이피엔터 손실난 것까지 다 보여주고 계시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에이직랜드 신규로 매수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오늘 바로 수익이 나네요. 인그로드랩 총 합쳐서 삼십오만 원 돈 수익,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넘게 수익 나시고 구십오만 원 수익 나셨네요. 인스피언, 하이브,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직랜드, 에이치케이노엔 모두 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네요. 한화솔루션, 세명전기, 피에스미케닉스, 세명전기도 오늘 사자마자 수익입니다. 오늘 사라고 했는데요. 인스피언 이십칠 퍼센트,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이십구 퍼센트 모두 다 큰 수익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요즘에 계속 수익이 크게 나고 있는데요. 특히 보시면 오늘도 삼십오만 원, 한화솔루션, 인스피언, 인벤티지랩. 어, 지금 보시면은 지난주부터 해서 오늘도 보시면 삼백구십만 원 수익 나신 분 계십니다. 한태 어, 십일만 원. 여기 보시면 백구십만 원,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유니드, 제이와이피엔터, 일스 모두 다 수익 추가됩니다. 특히 에이치디현대미포와 어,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같은 종목은 최근에 계속 반복해서 매수를 강조했고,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멤버십에서 지난 사 개월간 계속 십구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사이 매수를 했, 강조해드렸습니다. 하이브, 더블유씨피는 오늘 사라고 했는데 오늘 사자마자 십 퍼센트 오른, 이렇게 이제 사자마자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종목은 멤버십에서 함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스피언, 인스피언, 그쵸? 여기서 보시면 백만 원. 인스피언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 계속 반복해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아, 저희 멤버십은 지금 아주 무난한 수익이 계속 크게 나고 있고, 여러분들이 멤버십에서 혼자 주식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 나눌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 수익 대축제였습니다. 보시면 천오백만 원 수익 나셨고요. 아, 지금 삼십만 원, 그쵸? 한화솔루션, 대명에너지, 에이치디현대마린엔진, 에이치디현대미포 어, 큰 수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승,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현대미포 어, 이십구만 원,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오리엔탈정공, 재룡전기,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치지, 어, 중공업까지 많은 분들이 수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많은 분들 수익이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 이어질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 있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들께서 한번, 어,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조선주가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수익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어, 우리 멤버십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